네, 이번엔 텍사스주입니다. 한 백인 여교사가 트위터를 통해 불법 체류자 학생들을 비난하는 글을 작성해 이사회로부터 해고 조치를 당했습니다. 네, 텍사스 포트워스 아이에스디 이사회는 트위터에 히스패닉계 불법 체류 학생들을 비난하는 글을 여러 차례 작성했던 백인 여교사 조지아 클라크를 해고했습니다. 이사회에 따르면 영어교사인 백인 여성 클라크는 지난달 TRUMP 대통령에게 잇따라 트윗의 메시지를 보냈고 텍사스 지역에 멕시코 출신 불법 체류 학생들로 가득 차 있다는 등의 글을 작성했다고 합니다.
The U S Supreme Court has expressly held that no student may be denied a public education based upon their citizenship status or lack thereof.
이와 더불어 교사는 지난 이천십삼 년 백인과 흑인 학생, 히스패닉계 학생을 분리하는 수업을 했다고 하는데요.
We wish to ensure these students and their parents and or guardians that all students are welcome in Fort Worth I S D.
학생 그룹을 리틀 멕시코로, 또 다른 학생 그룹을 화이트 브레드로 지칭해 불러 정직 처분을 받은 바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어제 저녁 실시된 포트워스 아이에스디 이사회에서는 만장일치 투표로 이 백인 여교사를 해고 조치하도록 결정했습니다.